지역사회에 생생하게 살아있는 결이 다른 이야기 사생결담.
음매 기죽어.
축산 농가의 시름이 깊습니다. 한우값 폭락과 사료값 급등에 대한 결이 다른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싣고 나갔는데 도로 들고 올 수도 없고 경매장에 못 내겠구나.
적정 사육 규모를 십육 퍼센트 넘긴 상태입니다. 백삼십삼만 원의 손해를 보고 있죠.
제비추리 백 그램 만 육천 원? 소값이 폭락했다고 하는데
가격에 어떠한 결정 권한이 없어.
이십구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. 농후사료 얘기고요.
소를 팔아서 소가 먹을 사료값을 충당한다.
사료값 내린다는 얘기가 안 들리는 거예요.
도축장에 나가면은
생축장소가 먼저 들어가.
축협의 경제사업에 이익을 냈다는 거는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.
미경산 비육도 가임함수로 다 잡히거든요.
미경이란 사람.
미경산우가 뭔가요?
사람 이름.
출산할 경험이 없는 소.
아, 중앙정부가 내놓는 대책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아쉽다는.
중소농가들이 무너지면은 결국은 산업 자체가 무너집니다.
실질적이고 또 현실적인 대책이 빨리 마련될 수 있도록 사생결담도 함께 하겠습니다.